제286회 정례 5분 발언 자유 발언을 실시하겠습니다. 발언 주제는 일광 임랑 해수욕장 관광 활성화에 대한 제안을 내용입니다. 친애하는 기장군민 여러분, 박홍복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정종복 군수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정관 장안 지역구 박우식 군의원입니다. 찬바람 부는 겨울바다, 낭만과 파도 소리, 여름바다는 친구들과 백사장에 뛰어다니며 누구에게나 어린 시절이 행복한 기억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기장군은 천혜의 아름다운 자연을 갖춘 일광해수욕장과 임랑해수욕장 두 개의 해수욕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송도, 광안리, 해운대와 같은 활발한 관광 활성화를 이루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참 안타까움을 지울 수 없습니다. 오늘날 국민 생활 수준의 향상으로 인해 여가에 대한 관심이 증가되고 있고 여행이 일상화되고 있습니다. 관광을 삶의 질을 문제로 접근해야 하는 시대적 흐름에 따라 기장군의 문화관광 정책도 이러한 거시적 미시적 트렌드를 충분히 반영하여 지역 관광 활성화로 인한 지역 경제 발전을 도모해야 할 것입니다. 이에 일광 임랑 해수욕장의 문제점을 짚어보고 관광 활성화를 위한 지자체의 과감한 투자와 개발을 추진하고자 건의하고자 합니다. 우선 해수욕장의 체계적인 운영관리가 부족합니다. 해수욕장은 기장군의 지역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관광자원임에도 불구하고 전문적인 관리 인력이 부족해 운영에 관한 많은 문제점이 노출되고 있습니다. 기장군의 아름다운 해양자원은 매력적인 관광지의 무한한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해수욕장을 중심으로 관광 활성화를 위한 종합적인 발전 방안을 마련된다면 기장군은 더욱더 매력적인 관광지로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직원 한 명이 일광, 임랑 해수욕장 두 개를 유지 관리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타 지자체는 해수욕장 관리를 위해 사업소 및 전담팀을 운영하여 체계적으로 관리하며 해수욕장의 개발 방향과 관광 활성화를 위해 많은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기장군도 해수욕장 관리 운영 전담팀을 관광부서에 신설하고 예산과 인력을 체계적으로 효율적으로 배분하여 해수욕장을 이용한 관광상품 개발과 홍보를 강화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해수욕장의 운영의 계절적 한계입니다. 기장군 해수욕장은 여름철 성수기에 집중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해수욕장의 개장이 기간이 짧다 보니 여름이 지난 후에도 관광객이 급감하여 해수욕장의 활용도가 낮아집니다. 해수욕장을 사계절 지속가능한 관광 자원으로 활용도를 제고하려면 개별적 특성에 맞춘 다양한 콘텐츠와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사시사철 방문 수요를 자극할 필요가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해운대 해수욕장은 문화가 꽃피는 봄, 힐링되는 여름, 낭만의 가을바다, 겨울바다 이야기라는 계절마다 특성에 맞는 테마를 정하여 모래축제나 빛축제, 밴드 공연, 버스킹의 다양한 콘텐츠를 마련하여 관광객들에게 많은 수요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광안리의 경우 광안대교가 큰 역할을 하고 있지만 포차거리를 비롯해서 드론쇼, 요일별 계절별 빅나이트 등 다양한 킬러 콘텐츠를 발굴하고 있고, 송도 해수욕장은 다양한 높이에서 다이빙을 즐길 수 있는 다이빙대를 설치하여 관광객의 발길을 모으고 있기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장군은 초특급 호텔, 리조트, 놀이동산, 대형 쇼핑몰 등 경제적으로 들어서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계절 체류형 명품 관광단지인 오리시리아 관광단지가 조성되고 있기에 일광, 임랑 해수욕장의 계절적 광품 콘텐츠를 다양하게 마련하여 오시리아 관광단지와 연계성 강화한다면 수요 확대 시너지를 폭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해수욕장 백사장 폭과 주변 도로를 확장하는 등 주변 환경 및 인프라를 개선해야 할 것입니다. 일광, 임랑 해수욕장은 다른 인기 해수욕장에 비해 해변 백사장의 폭이 너무 좁습니다. 해운대 해수욕장의 경우 백사장 폭이 70m에서 90m나 정도가 되고, 광안리 또는 백사장 중앙 부분의 폭을 48m로 확대하였고, 송도 해수욕장의 백사장 폭도 평균 60m에 이릅니다. 이에 반해 일광 해수욕장은 백사장 폭이 약 25m에 불과하며 임랑 해수욕장은 약 20m 정도밖에 불과합니다. 해수욕장 주변의 도로는 어떻습니까? 해운대, 광안리, 송도 해수욕장과 비교하면 터무니없게 좁아 해수욕장 주변과 충분한 관광 시너지를 창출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과감한 투자를 통해 백사장에 폭넓고 도로를 확장하여 확보된 공간을 활용하여 관광객의 방문수를 자극할 다양한 콘텐츠를 마련해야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군수님 그리고 공무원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일상 추세와 더불어 관광지의 경쟁은 국가를 넘어 세계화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장군에서도 지역의 핵심 관광자원이라 볼 수 있는 해수욕장을 활발한 다양한 관광 인프라를 구축하여 잠재력을 폭발시켜 경쟁력을 극대화할 것입니다. 이에 우리 기장군은 일광 임랑 해수욕장 관광 활성화 계획 수립을 중장기 사업으로 선정하는 등 가용할 수 있는 모든 역량을 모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부디 제가 제언한 사항들을 면밀히 검토하여 기장군이 멸실상부 동부산의 관광 마이스 중심지로 거듭날 수 있도록 행정력을 집중해 주시고 이를 위해 기장군의회에서도 적극 협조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5분 발언 마치겠습니다.